위대한 태극기 혁명군 여러분, 오늘도 엄청나게 오셨군요. 그런데 저는 오늘 아침에 조간신문을 보면서 요즘에 엄청난 분노와 좀 화가 치밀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지금 정부의 문재인 좌파 정권에서 북한에다가 식량을 제공하겠다고 그래요. 식량 제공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인도적인 차원에서 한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문재인이가 인도적인 차원을 찾아? 예? 아니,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얼마 전에 형집행정지 신청할 때 그 신청서 내용 뭡니까? 칼로 베인 듯한, 불에 듯한 그 고통으로 밤잠을 못 자겠다고 해서 병원 치료를 받겠다고 했는데 이 미친 좌파 정권은 뭐 나 모르세요 하고 인도주의 차원에서 아주 잔악하게 아주 무자비하게 그 신청을 받아주지 않는 이 문재인 정권의 잔악성을 오늘 폭로하겠습니다. 나는 그래서 문재인이가 김정은의 아바타라고 해요. 아바타가 알죠? 분신. 문재인이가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을 넘어서 지금 김정은의 아바타예요. 김정은이가 어떤 놈이에요? 얼마 전에 신문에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모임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김정은이가 자기 고모부를 처형하고 난 다음에 그걸 모가지 잘라가지고 인민들이 볼 수 있게끔 길거리에다 머리를 매달려 전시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얼마나 잔인합니까? 예? 그런데 이 잔인한 놈하고 비슷한 이 아바타 문재인도 잔인하다 보는데 맞습니까? 아니, 김정은이한테는 인도적 차원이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 반대편에 대해서 얼마 전에 누굽니까? 우리 저 석 변호사 얘기가 서정욱 변호사 말에 의하면 지금 감옥에 우리 보수 우파들이 130여 명이 감옥에 있대요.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 형량을 합쳐보니까 얼마냐? 230년이 넘는데 이거는 세계사에 없는 정말 이 문재인의 잔악성을 보여준, 그래서 저는 김정은의 아바타 문재인을 가도하자!
아무리 물론 지금 여권의 얘기는 김정은이한테만 잘 보여야 내년 총선에 이긴다는 거예요. 쟤들 음모가 내년 2월달이나 3월달에 김정은을 서울로 불러가지고 석방시켜가지고 뭐 한 저 남북 정상회담을 열어서 지난번에 지방선거 때문에 또 총선을 승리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그러나 우리 대한혁동과 위대한 태극기 혁명군은 그때까지 문재인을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타도하자! 문재인을 타도하자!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자! 박근혜 대통령을 청와대로! 문재인은 서청대로! 문재인은 서청대로! 박근혜는 청와대로! 위대한 태극기 혁명군 여러분, 감사합니다.